KFC 찍먹 패밀리. 아유, 배고파. 우리 KFC 치킨 버켓 delivery call? Okey-dokey. 근데 소스는? 난 갈릭 크림 소스. 왜 싫어? 그럼 카레 끓인다. 야, 감자 깎. 왜 이래? 왜 이래 아마추어 같이. 치킨은 간장 소스지. 맥주도 하나. 머리털이 다 빠져도 난 바베큐 소스다 이놈들아. <laughs> 아따 그냥 먹을 거 갖고 싸우지 말라니까. 애비비가 말을 안 들어 쳐먹어. 그냥 스위트 칠리로요. 그것이 달콤하고 좋잖여. KFC 모두의 찍먹버켓 배달이요.
어?
이젠 싸우지 말고 네 가지 맛 치킨을 한 번에 즐기세요. 네 가지 소스를 몽땅 주는 KFC 모두의 찍먹버켓. 하태하태 바베큐 소스. 혓바닥이 하태하태.
어머, 카를로스 갈릭 크림 소스, 달콤 짭짤 간장 소스, 이간장 무진장 환장, 스위트 칠리 소스, 매콤 달콤 새콤.
야, 나 이제 우유 끊어도 되겠다. 네 가지 맛 치킨을 버켓 하나로. KFC 모두의 찍먹버켓.
KFC.
잠깐! 아, 아직 안 끝났는데 노래 틀면 어떡해요. 여러분도 찍먹버켓 찍고 싶으시죠? 그럼 1599-8484를 찍으세요. 앱으로 찍어도 오케이. 앱으로 찍기는, 야, 너는 돌로 찍을 것 같다. 야. 죽고 싶냐?